대출. 야, 대출 달고 사는구만. 이렇게 가면은 최적의 경로 같은데? 코어는 잠깐만. 행정은 잠깐만. 이거 지도를 훔칠걸. 안 보인다. 갈 수가 없어. 그러면 이렇게 가면은 이제 지도가 열릴 거거든요? 아마 여기에 야르칸트가 있을 거야. 79점이고, 만약에 이렇게 내려간다면은 막 티무르까지 가는 건데, 티무르는 붙일 수 있어요. 티무르가 되게 우즈벡과 지금 싸우는 중이니까 많이 땄거든? 이게 뺏기면 또 얼마큼 뺏길지가 이제 모르겠다. 땅을 뺏어갈 건데 내가 이걸 빨리 뺏어버리면은 코어를 못 만드니까. 아, 이거 다 빈 땅이라. 땅이 또 늘어나면 늘어나는 대로 또 짜증나거든? 아예 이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가는 것도 아직 점수는 안 되지만 이렇게 붙이면 되는데, 병력 없나요? 10,000명. 이게 다네. 공성장군이지? 공성이 일로 도망가나? 아, 근데 유로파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하면 재밌어. 이게 문제야. <laughs> 나는 뭐든지 어떤 게임이든지 너무 재미를 갖고 하는 것 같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86%. 보헤미아?
아이, 모르겠네. 이거 뭐 어떻게 끝났네? 끝났죠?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닿. 안 닿지? 아, 하나 더 먹었어. 여기로 하면 닿는다. 일로 하면 닿는다. 근데 이 페르시아가 있는데? 잠깐만. 여기 열어보고. 65. 이렇게 하면 닿는데? 페르시아까지. 아, 저기 팀으로까지. 오케이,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외국 세력이 협조하는 귀족들. 아, 위신. 위신. 나의 위신이. 위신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평판이랑. 그래 합병을 하는데. 빠라밤. 뭘 이렇게 다가오는 걸까? 어디 합류하려고? 병력이 여기 있나? 10,000명이? 왜 이렇게 열심히 오지? 죽을라고? 광신도? 끝났죠? 엥? 안 끝났네? 뭐야, 어디 병력이 있나봐. 권리의 문제. 클레임을 없애. 정거장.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이거 아까 다 먹으면 몇 점이에요? 137점. 기술 시대간 수용 비용 하나 400이니까 200점 남네. 안 되겠다. 예. 아껴 써야지. 여기 카잔도 먹어야 돼서. 카잔은 그냥 골든호드한테 줄까? 아이씨, 이거. <laughs> 이거 언제 합병하나? 이거 12%, 99%. 답답하다잉. 아, 골든호드를 내가 괜히 부활했나봐. <laughs> 골든호드 하는 게 아니었는데. 어딨냐, 병력. 이놈아. 여기 있나 본데. 요새, 잠깐 놓을게요. 요새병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베리안 웨딩 이제 뜨냐? 1497년에? 어휴, 반란. 아, 병력이 있는데, 어디? 만천이 있는데. 여기 있었네. 요거 죽이면 끝? 끝? 아니야? 씨, 내가 다 먹었는데, 네 땅을? 됐어. 끝? 아니니? <laughs> 끝? 아니야? <laughs> 다 먹었잖아. 아, 여기 요새 하나? 반란도 잡아줘야겠네요. 빚 많아지고 있어 지금. 빨리 전쟁이 안 끝나가지고 빚쟁이가 되어가고 있는데. 98초. 휴전기간 만료됐고요. 노브고로드 때리면 되겠네요. 행정사상에 붙여 행정력 50%. 좋다. 이거까지 잡아줘야 되니? 아씨. 상계급 발전. 아, 풀 채우기가 힘드나. 점수가 힘들구나. 인력이 어느덧 15,000. 인력은 버는 건 어렵지만 쓰는 건 한순간입니다. 99 끝! 저 요새 먹었으니까 끝! 그렇지. 아, 34원. 아, 싸다 싸. 어쨌든 촉수 폈고. 전피가 하나 줄일게요. 똥땅이니까 뭐 이거는. 됐고. 카잔도 먹어야죠. 과학장 아닌가? 잠깐만. 아, 그리고 27%. 아, 별거 아니네. 똥땅이라. 따다다다단 딴딴 따단 딴. 어그로 터점? 터짐? 안 터짐. 내가 먹음.
어차피 인력 회복하고 그래야 되니까. 덴마크 라이벌 종료. 종료해주시면 감사하죠. 새로운 라이벌을 한번 찾아봅시다. 아, 이거 없네. <laughs> 여기 라이벌이 없다고? 이 세계에? 왜 없어? 대출 상환. 아, 하나도 없어? 아, 리투. 오케이. 리투 좋지. 리투는 좋은 라이벌이죠. 자, 외교에 있는 과학혁명. 무려 기술비용, 시대간 수용비용 감소. 오, 좋아. 진짜 기술이 다 감소야? 와, 진짜? 실화니? 아, 실화다. 실화였네. <laughs> 실화였어. 엄청 싸게 올릴 수 있어. 지금 이거 군사기술이 472원이야. 빵테크거든? 아유, 빌리고 갖고 이씨 뭐야. 대풍년이네. 맨파워. 자, 요거 잡고 이제 우리는 노브고로드 때려가야죠. 클레임 아까 만들어놨으니까. 정복 때리고 전쟁세금, 무료 전쟁세금. 빚이 몇 개? 4개. 반란 잡았고. 자, 우리가 속국이 페루민 81%. 아이씨, 이렇게 올라가냐? 호드 관계 개선. 반란도 80%. 자치도 퉁칠 수 있나요? 못 치네요. 대출 또 받았네요. 우리 얼마씩 나가네? 17투카씩. 이야, 무시무시하게 나가는데? 하지만 노브고로드는 이제 금방 끝낼 수 있으니까. 과학장이 얼마입니까? 59%? 이거 하나 먹고 그냥 확 소화시키자. 어차피 한 3시 넘었으니까 다 먹어버리고 소화 팍 시켜서 끝내자. 아니면 여기 벨로졸로그한테 줘도 되고. 어차피 뭐 우리가 필요한 땅은 아니니까. 웬만하면 여기는 그냥 주상태로 우리가 먹고 싶어요. 코어 안전 바뀔 수 있게. 여기 주로 만들면 여기가 이득이 많이 되거든. 얘한테 주자.
280. 평판이 많이 우리가 안 좋네요. 개발도도 그렇고. 아니, 먹자. 상대적 개발도가 상대적으로 떨어지니까 우리가 땅을 많이 먹으면 열망이 줄어요. 인력 얻어 4,000. 이거 우리 용병대로 공성해야겠네. 용병대로 나머지는 빠지고 굳이 이거 인력을 쓸 필요가 없어. 인력 다시 채워야 돼. 그러니까 이래서 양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양이나 귀족이 필요해요. 인력이 있다가도 금방 없어지는 거라. 인력이란 게 있다가도 없어서. 여기까지만 먹고 끝낼게요. 3시 넘었습니다. 얼마니? 오버되면은, 아, 15? 그래? 먹어, 먹어. 먹어야 좋아. 1500년 되기 전에 이 정도 먹었네. 나쁘지 않은가? 아, 공작장. 어그로가 씨. 이제 천천히 좀 녹여야겠다. 어그로가 너무 쌓였어. 코어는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저 오스만 동맹하려면 더 빼야 돼서 요렇게만 만들게요. 그리고 병력은 이쪽으로 우선 옮겨놓고 끝내야겠네. 마이너스 0.5. 하나 줄여야 되나? 아이씨, 수입이 간당간당한데? 보급한 게 0.39야? 그러면 인력 변경하는 게 줄이면 이것도 안 되잖아. 뺄 게 없네. 뺄 게 없어. 인력 변동치를 줄이면은 반개치가 변화하는 거 아닌가? 더 줄 거 아니야. 용병을 하나 날려야겠다. 용병 하나 갑시다. 빛 하나 갖고. 아유 씨, 난 착하게 살려고 그랬는데 반란이 또. 착하게 살려고.
반란이 또 떴어. 착하게 살고 여기서 끝내려고 그랬는데, 씨. 반란. 자, 특수능력 자치도 내려 배치시키고. 야, 그래도 밤 늦게까지 11분이나 보고 계시네. 어우, 잠 안 자요? 새벽 3시인데? 잡고. 아, 돈이 마이너스 되기 전에 빨리, 또 빌리기 전에 플러스로. 됐죠? 카잔 독립주의자. 오케이. 아, 위신이 안 모인다. 페르시아네? 씨. <laughs> 오렙? 아, 오케이. 노가이 12가 없어요. 노가이 12 만들어 놓고 끝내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오래 했네. 오래 했고. 아, 모스크바가 너무 좋은데? muscovy. muscovy. 너무 좋은데? 이걸로 세계 정복하는 사람 많겠다. 나는 지금 좀 약간 처음 하는 거라. 폴리투가 깨져가지고 이거 오스만이랑만 동맹만 하면 잘 될 것 같은데? 속국 합병하는 게 조금 문제일 것 같습니다. 독립 열망이 높아져가지고. 자, 갑시다. 자, 우리가 휴전이 노가이 우즈벡. 여기 촉수 폈죠? 그래서 페르시아까지 왔습니다. 노가이 우즈벡. 노가이가 만료가 1503년. 페르시아 노가이 클랜 만들고 페르시아 클랜 만들어야겠네. 부패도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합병, 이 독립 열망을 줄이려면 이제 외교 기술을 올리거나 뭐 아니면은 뭐 빚을 갚아주거나 이러면 좀 올라가긴 하는데, 채무청산 이런 거. 네. 아, 요거 그냥 페루만 딱 합병하면은 좀 여유가 좀 생길 것 같긴 한데, 저번에 골드노드를 괜히 밑에 먹어가지고 이게 조금 문제야. 저게 조금 문제고, 위신 생기면 생기는 대로 다 때려 박아야겠어요. 열망 줄이는 대로. 카잔의 독립군 21,000 나오는데, 자치도로 커버가 안 되네요. 이쪽 반란 나오게 하고 잡아야겠다. 어쩔 수가 없네. 자, 무역 보호 반란 나왔네요. 대주교 빚이 우리가 많은데, 잠깐만, 대주교 권위를 돈이랑 바꾸자. <laughs> 어쩔 수가 없다. 자, 반란 잡으러 가고. 자, 아이디어. 행정 막 그렇게 급한 건 아니고요. 군사만 좀 급하네요. 군사. 우리가 혁신, 외교 혁신 같기 때문에 되게 테크 하나 올리는데 기술 비용이 10% 감소씩 너무 좋더라고. 혁신이랑 귀족이 좋아졌다 그래가지고 혁신 귀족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능한 좋은 것까지 찍을게요. 하나 더 열리면은 선교 능력에다 참된 신앙 관용도. 알짜죠? 알짜 포인트. 대출을 받았습니다. 아이씨, 그지야. 큰일났네. <laughs> 그지가 돼버렸어. 때려잡자. 사기가 없지만 이동하기 전에. 아이고, 공손 당하면 안 돼. 가자. 굿. 돈이 없으셔? 되게 재밌냐고요? 예, 로마 만약에 러시아 좋아하시고 러시아 플레이 할 예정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비싸긴 하죠. 비싼 맛은 없지 않아 있죠. 그래서 욕먹는 이유가 이게 하나 다른 거 포함 안 하고 만약에 러시아 쪽 버프였으면은
캉샹구님 구독 감사합니다.
네, 구독 감사합니다. 캉창우님, 네, 감사합니다. 너 가격이 좀 비싼 것 같아요. 가격이 10,000원은 좀 그렇고 한 4,000원, 5,000원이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좀 패치가 그렇게 많이 저번 버전과 달라진 거는 없거든요. 저번 버전과 달라진 거는 모스크바 쪽에 좀 달라진 거밖에 없어서 글쎄요. 모스크바를 안 하시는 분들은 굳이 사실 필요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모스크바 좋아하고 러시아 뽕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겠죠. 근데 이번엔 또 러시아 쪽 분들이 싫어한다고 막 스팀 쪽에 불만들을 테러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런 쪽이 이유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평판 좋은가? 자기네들 나라를 버프시켰는데 싫어한다는 것 자체는 좀 지금 좀 문제가 있지 않나. 파라독스가 DLC 파리에 좀 너무 매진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페르시아 쪽의 클레임. 동맹 되나요? 아, 그럼 괜찮은데? 잠깐만. 페르시아 동맹이라. 페르시아가 얼마나 있지? 2만이냐? <laughs> 2만밖에 없네. 그래 만들게요. 뚫고 가서 인도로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병력이 너무 없다. 한 5만, 4, 5만, 4, 5만이면 몰라도. 자, 여기서 평판. 평판도 독립 열망 줄이는데 좀 도움이 되죠. 평판 자체도. 코사크 침략 이벤트. 노가이와 관계에서 충성도 영향을 얻는다. 오케이. 어떤 이벤트가 뜰까? 80% 2만. 카자. 코어 이젠 다 바뀌었고. 개종합니다. 개종력이 올라가가지고 개종이 되네요. 제가 저번에 이제 열변을 막 토했는데, 아스트란에서 이송할까요? 여기 지금 화이트시에서 0.39 먹고 있는데 그렇게 많이 세지 않아서 여기서 이송 4.41 이송 좀 버프 좀 시키게.
신놈은 또 보헤미아가 됐네요. 조금 줄었는데 이게 장기적으로 이제 밑에 땅 먹으면, 아, 예, 다시 올라갔죠? 맞죠? 오케이. 무역이 이제 도가 텄습니다. 무역이 도가 텄고, 53년에 노가이를 한번 치고 페르시아 각을 노려서 페르시아 한번 때릴게요. 페르시아가 지금 전쟁 중인데, 432 계승자 드미트리 좋다. 드미트리 좋아. 나쁘지 않아. 카르칼, 예, 무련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 이제 반란군 나왔네. 육군유지. 아우, 반란 왔는데 힘들다. 69%. 위신 좋은 거 없나? 아, 불만도 좋은 거 위신 좋은 거 있다. 우선 반란이 많으니까 불만도? 위신 좋은 것도 좋은데 위신은 딸 수 있으니까. 자, 종교 발전법. 성경력이 올라가지만 불만도가 증가한다는 건 별로 바람직한 상황은 아니죠. 없애버립니다. 군분열. 공성 능력을 늘려야죠. 저기 좀 약간 좀 번역이 좀 이상한 것 같아. 군분열을 시켰는데 왜 공성 능력이 올라가지? 자, 카자흐 땅이, 카자흐 코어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공성을 한 건데, 넘어온다면 때리고 안 넘어온다면은 보고 있다가 카자흐 나오게 되면은 버팁시다. 응? 식민지 나왔네. 어디지? 에섹스? 잉글랜드? 이걸 우리가 수용할 방법이 없어. 식민주의는. 개발도를 투자해가지고 받으면 되는데, 모스크바에 너무 한번 올렸기 때문에 식민주의 같은 경우는 먹기가 애매하거든요. 그냥 받지 말고 자연적으로 올 때까지 기다립시다. 네, 형철님 안녕하세요. 근데 노브로드 하다가 동맹 안 받아줬어요? <laughs> 진짜? 러시아가 동맹을 안 받아준 거야? 페르시아 만들고 중단. 위협적인 국가 관계 개선? 아, 이제 빨리 잡아야 되는데 그나저나 돈이 계속 떨어져가지고.
창세기전은 지금 빨리 2부 역을 끝내야 되고, 끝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끝내고 해야 될 것 같아서 잠시 다 중단합니다. 이거 안 넘어오면 내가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돈이 계속 나가, 7특화씩. 오스트리아 전쟁? 지금 식민지가 떴기 때문에 8테크 갈게요. 저거 안 올리고. 넘어와라. 넘어와라. 하필 또 글로 넘어갔니? 능력. 수도와 같은 지형 보너스? 수도가 무슨 지형인데? 모스크바가? 초원이야? 모스크바, 아, 글쎄요. 모스크바 힘들 텐데, 이기기가? 너무 세져가지고. <laughs> 이기면 다행인데, 모스크바 세졌더라고. 일로 넘어오진 않겠지, 설마? 아, 무섭다. 이거, 시대간, 빨리 구테크. 야, 근데 이거 좋아. 좋은데? 시대간 페널티 오기 전에 한 번 더 찍을 수 있다는 건 되게 좋은 건데? 러시아는 10레벨 돼야 돼.